오, 다섯 글자로.
넘어가면 맞습니까? 넘어가면 맞습니까?
예, 맞아요.
알겠습니다.
아, 이게 밑에서부터 올려서 이렇게. 예.
어, 왔어요. 왔어. 오.
요정이지. 안녕, 나는 <laughs> 미친 요정 김미려입니다. 단호하게 박살내는 맨땅인터뷰 단박. <laughs> 여기는 어, 웬일 남산타워가 있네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없어져라. 용산 쭉 올라오다 보니까 무슨 해방촌 이렇게
해방촌은 왜 해방촌?
해방됐을 시 저기 하셨어. <laughs> 멍충 멍충.
자, 오늘 만나볼 주인공 정치계의 유해진, 쓰까요정 김경진.
어? 쓰까요정. 오늘 같은 요정들끼리 만나네요.
검찰에서 압수수색 나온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어떻게 알았을까?
오, view 봐, view. 아, 없어져라. 뿅. 아유, 잘 살리네. 잘 살리잖아. 왜 그거까지밖에 못해. 없어져라. 이야. <laughs> 이거 그대로 나간다.
와, 요정이다.
아, 날아가야지. 요정이요. 아, 감사합니다.
요정 한번 보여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없어져라. 저기요?
저기가 오늘의 요정.
아, 진짜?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오너라인데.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 노크를 이렇게 세게 하라고.
나이스. 오, 오, 예뻐. 날도 좋은데 낮잠이나 자볼까나?
어, 이야.
에이씨, 세근세근.
없어져라. 야.
와! 와, 쓰까요정이다! <laughs> 까르르 까르르.
반갑습니다. 전에 티비에스에서 한번 뵀었죠?
티비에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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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라디오에서 무슨 개그 프로 하셨잖아요.
그거 할 때, 라디오 할 때? 티비에스?
안, 안 하셨던가?
티비엔을.
티비엔을 하셨던가요?
누구로 알았을까?
아, 죄송해요. 그거 물어보는데 그 답변을 못해.
그 뭐랄까, 속 시원하고, 어?
네.
아우, 그냥 속이 그냥 뻥 뚫리는 그런 재미.
네.
그러면 저 여기서 그때 재연을 해서
예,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너가 우병우를 하고 의원님께서
<laughs> 우리 김미려가 어떻게 알았을까? 김경진이를 어떻게 조사했을까?
<laughs> 그때보다 못 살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쩌라고요? 유!
네.
쓰까요정?
미 쓰까요정.
아, 그냥 아재인 줄.
아, 알았는데. <laughs> 아.
어?
아니, 알았어요? 몰랐어요?
총선 떨어졌.
진짜 실업자.
어, 요즘은 뭐해?
그냥 놀아요.
또 정치하게?
계속 해야죠.
정치의 맛은?
쓴맛, 단맛.
아, 최애 정치인?
네, 네.
말문이 막혔다.
<laughs>
이 봐라. 자, 자, 보자 보자. 김경진을. 오, 이겼어, 이겼어.
뭐가?
혹시나 우리 개그맨 동생 김경진이가 먼저 나올까 축하해.
최근에 그냥 어쩌다 우연히 따라잡았나 봐.
최근에 좋아.
사고를.
어.
<laughs> 초대형 사고를.
오늘까지만 출연하고 이제 더 이상 출연 안 하겠습니다.
아니 왜 그래요 또?
네, 일단
자, 일단 우리 경진이 이름부터 서울 경의 높은 언덕 경, 진압할 진, 서울 이 수도 높은 언덕을 진압하겠다.
응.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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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뜻. 예. 응.
나, 나한테 물어보지 마. 우리 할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가
할아버지가 천구백육십육 년생.
이제 그만하시죠. 근데
육십오 년생. 할아버지가 술 한잔 드시느라고 일 년 늦게.
그러면 오십칠, 쉰일곱.
오십칠. 스물일곱 살이라고 해줘. <laughs> 예.
가난한 농부의 칠남매 중 장남으로 태어나 천구백팔십구 년 사법시험 합격, 인천지방검찰청 검사. 여기 이천팔 년 인권 변호사로 활동을 했는데 특별한 사명감 아니면 뭐 혹시 어, 정치하려고 그랬을까?
예. 정치하려고.
아, 솔직한 친구야.
<laughs>
이십 대 총선 때 광주 북구 갑 선거구에서 칠십 점 팔 퍼센트라는 압도적 득표율을 기록!
예. 기록.
광주 전남 지역 최다 득표로 당선!
전국 삼 등.
오, 오, 전국 삼 등!
<laughs> 예.
국정농단 청문회에서 핵심을 찌르는 질문으로 맹활약! 그때 우병우 전 수석한테 최순실은 검찰에서 압수수색 나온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어떻게 알았을까?
일부러 사투리를 좀...
아니, 일부러 쓴 건 아닌데 워낙 화가 나가지고 이 새끼 말이야 혼 좀 내줘야지 하고 집 어딨어 이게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응. 이놈의 새끼를 그냥. 응.
집중을 너무 하다 보니까 사투리가 그냥 확
어.
어떻게 알았을까?
호남계 중진 의원들을 주축으로 만든 민주평화당으로 옮김.
옮김.
그러나 민평당의 내분으로 탈당을 선언.
음. 음. 음.
자, 이십일 대 총선에 무소속으로 출마했지만 낙선! 낙선!
낙선.
낙선!
자, 자, 거기서 끊고.
지난번에는 최다 득표로 당선이 됐는데 전국 삼 등 했는데 왜 이번에는 낙선이 됐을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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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롤러코스터 탄 기분.
와, 울고 싶지 뭐.
음.
울고 싶,
아, 왜 그,
울고 싶어라. <laughs> 하여튼 울었어.
어찌합니까? Yes or no로만 대답해 주세요.
네.
아유, 예뻐요.
네.
아직도 검찰은 썩어 빠졌다.
No.
과연 no라고 했는데 진실이 나와야지.
네. 네.
이런 썩어빠진 검찰 때문에
솔직히 나 청문회 때 우병우 <laughs> 부담됐다.
Yes.
음.
부담은 됐지만 당당하게.
음.
이 첫 번째가 아, 우병우는 껌이었다. 아, 네.
아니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연수원 선배기도 하고 검찰에 있을 때는 우병우 씨가 유능하다고 잘 알려진 검사였고 마음속으로 약간의 리스펙은 있었지만 그래도 잘못한 게 많이 있으니까 혼을 내야겠다.
응. 아,
말씀해 보세요.
윤석열 신드롬.
음.
거품이다?
No.
No, 거품이 아니다.
아.
거품이 아니다. 이것은 찐이다.
아.
윤석열은 찐이다.
찐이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모른다.
아,
<laughs>
아, 거품이래요. 거품이래요. Go go go. 자, 오늘의 워밍업 게임은요. 우선 줄넘기 리셋 시키시고요.
리셋.
시작. 앞서 잠깐 나왔지만 김경진 하면 국정농단 청문회를 빼놓을 수 없죠. 유시민 이사장한테는 극찬을 받은 질문이 있다면서요?
아, 그런 질문이 있었다고 하죠.
어, 저, 조명이.
김경진 의원이 청문회 때 질문을 뽑아내는 능력이 보통이 아니라고 하시면서 국회의원은 무릇 저렇게 해야 제대로 된 국회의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네.
<laughs>
계속.
자, 다시.
평소 말싸움 잘 하시는 편이세요?
안 해.
싸?
말싸움 잘 못해.
그거 물어보는데 그 답변을 못해.
네, 그 라디오 생방 중에 함께 출연한 패널과 싸우고 하차 선언을 하셨다는데 왜 그러신 거예요?
우겼으니까 우겼으니까 우김질 대장이잖아. 그래도 김남국 의원하고는 방송하기 싫었어.
그러면 그 김남국 의원과는 푸셨어요?
안 풀었어.
안 풀었어요?
아, 한동안 길게 갈 거야.
<laughs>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똑바로 살아라.
그냥 김남국 의원님 얘기하시라 그랬어요.
왜 그래요?
아이디 자스퍼님이 보내주신 질문이에요. 외국 사람이 한국에서 대학 나오기만 하면 국적 주는 법 통과시킨 게 사실인가요?
아니, 법안을 제출은 했고 통과는 안 됐어.
<laughs> 아니, 왜 그러신 거예요?
우리나라에 젊은 사람이 너무 없어, 저출산이라.
아,
그래서 나라에 젊은 사람이 있어야 국가도 돌아가고.
나중에 국회의원 다시 되시면요, 이거 하나 해주세요.
아,
전업주부도 일자리라고 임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참고할게.
그래야 돌봄이라든지 긴급 보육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 엄마들 진짜 죽어나거든요.
아니, 그래서
전업주부가 제일 힘든 거 아시죠?
친할머니들 아예 정식 돌보미로 급여를 주자.
네. 아니, 엄마도 인정을 해줘야 돼.
엄마도 줄게. 아, 오케이, 엄마도 인정.
오케이.
힘들다.
자, 보세요.
이거 뭐
진, 왜 이거밖에 안 나왔지?
얼마야?
육이구?
육이구.
많이 했네. 난 집중하는 사람이에요. 아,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편집해 주세요.
아, 줄넘기한테 집중을 했을까? 아우, 오우. 저희가 새로운 게임을.
레디 파이트!
레디.
가있어요.
자, 검사! 검사, 정치평론가, 국회의원. 이 중에서 가장 최고는
국회의원이다.
제 마음속으로는
안철수 대 오세훈.
어, 철수다, 철수, 철수, 철수다, 철수, 철수, 철수다, 철수, 철수.
철수다! 나는 한 번만 된다. 어, 어.
아, 철수 어렵네.
명예훼손죄로
좀 이겨봐라, 이겨봐라.
왜 지금 대중들은 윤석열 총장을 결과가 할까요?
오, 이놈이 세네. 그거는 윤석열이 나름대로 강단이 있으니까 박근혜 정부 때는 박근혜 대통령 관련된 국정원 비위 수사하고 또 문재인 정부 때는 문재인 정부 관련된 비리 수사를 하고 그러니까 강단이 있으니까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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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오, 오, 이거.
내가 약하네.
윤 전 총장의 행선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국민의힘일까요? 아니면 제삼지대일까요?
몰라 몰라 몰라. 아니 말 돌리지 말고.
엘에이치 사태 여파로 문재인 대통령과 이 민주당 지지율이 완전 하락을 했어요.
예.
민심이 등을 돌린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엘에이치 하나뿐이겠어요?
임기 말 최대 위기라고 보시나요?
그렇죠. 이게 위기가 아니면 뭐겠어요. 근데 한두 가지가 더 있어요. 자, 조국 선생이 만약에 재판받고 법정 구속돼서 징역 간다면 그건 진짜 위기죠.
한두 가지가 더 있다는데! 아, 단, 법, 맨!
시작.
도레미.
에? 놀래미?
도, 레, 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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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도, 도레미, 시, 시, 이, 기다려, 시, 십, 스, 경진아!
경진아, 욱하지 마, 하지 마.
아, 경진아! 욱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십색
십, 십세, 십세 본마?
볼펜, 십색 볼펜, 볼, 볼, 펜.
폴, 볼, 십세 볼펜!
오.
십세 볼펜!
아가씨, 발냄새.
아가씨? 아가씨, 발냄새?
오.
오,
하나.
오늘 많이 맞췄는데?
시작.
유해진.
유해진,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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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유해진 모자,
유해진 보다.
보정,
보다, 보다.
유해진 보자, <laughs>
패스. 병우야.
변호사, 변,
병, 아니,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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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병!
병, 병, 병.
변, 변, 벽, 변.
병, 병!
계속 동문서답 하시지 말고.
아씨, 아씨, 씨, 씨, 아씨,
아침, 아직, 아직,
아직 경진이는 젊기야.
아씨, 아씨,
아직, 아직,
아씨, 아씨, 아씨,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직,
아유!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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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씨, 씨, 씨. 씨, 씨.
렌즈.
아이씨!
그만.
진짜 못하시네요. <laughs> 사랑한다!
어.
사랑해!
이 대 일로 로버트 김미려 승.
네.
이야, 네, 등장해주세요. 맞고 싶으신가? 골라주시겠어요?
여기 제일 좋.
아유, 세상에, 이걸 또 고르셨어요.
어, 네. 네.
어디? 몇 대?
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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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한 대만?
응, 한 대만.
한 대만.
각이 안 나오네.
<laughs> 아, 무서워.
바꾸실래요? 그대로 머리를 하실래요? 아유, 마음이 약해가지고.
등짝으로.
등짝. <laughs>
어떻게 저렇게 오만방자할 수 있을까?
등짝이 되게 뚱뚱하시네. 국민이 사랑으로 때리는 매입니다. 아, 갑니다. 둘, 셋. 둘, 셋.
아.
단호하게 맨땅인터뷰 단박.
박살내는 단박맨. <laughs>
한번 받아주세요. 우와, 다음 주에는 누가 받을래?
띠용.
민주당 입당과 탈당을 반복했다.
음.
인기 영합주의다.
음.
철새 정치인이다.
아.
엄청 두들겨 맞았다고 하더라고.
뻐꾸, 뻐꾸.
빠꾸 빠꾸.
난 철새야.